반갑습니다. 타눅입니다. 드디어 광고 없이 순수한 마음으로 소개해드리는 타눅의 오리지널 게임 소개 영상입니다. 이제야 검수 같은 거 신경 안 쓰고 막말할 수 있어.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 진짜 오래 기다렸어요. 어디로 튈지 모르는 이세계 플립 액션 게임 월드 플리퍼입니다. 아니 그래서 월드 플리퍼가 뭔데 이 씹덕아! 뭐긴요, 씹덕 게임입니다. 뭐 지하철, 카톡, 온갖 곳에서 광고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 게임이 대체 어떤 게임이고 어떻게 돌아가는지 중요한 게 뭔지도 잘 모르시죠? 당연한 얘기인 게 월드 플리퍼는 1섭과 대만 서버만인데 게임 한번 하기 복잡합니다. 쿠앱 깔아서 VPN 써가며 다운로드를 해야 하고 다운로드만 끝나면 VPN을 꺼도 되는 것이 아니라 플레이할 때마다 VPN을 켜야 합니다. 거기다 앱플레이어가 1섭 초기에 밴을 당했어요. 그래서 다들 앱플레이어로도 못해. 저처럼 폰이 안 좋으신 분들은 또 어떠겠어요? 이런 투트 게임도 렉 걸리죠. 그러다 보니 월드 플리퍼를 한 사람은 거의 없고 주변에서 정보를 얻기가 어려운 편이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대체 월드 플리퍼는 무슨 게임일까요? 뭐 캐릭터 수집형 게임이라고 하는데 그런 게임은 널리고 널렸잖아요. 월드 플리퍼는 웃긴 게 핀볼 게임이에요. 예, 우리가 아는 그 핀볼 맞아요. 핀볼은 맞는데 볼 대신 캐릭터를 날려요. 그런 부분에서 옛날에 나왔던 게임 중 비슷한 종류가 있었죠. 발차기 공주 돌격대였나? 아무튼 프린세스 펀트라는 게임과 나이트 슬링어였나 하는 그런 게임들 말이죠. 기존에 있었던 게임에 새로운 장르를 접목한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캐릭터 수집형에 핀볼이 추가된 것이죠. 보통 게임을 하다 보면 대체 게임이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소전을 하시던 분들이 벽나무로 넘어가는 경우도 있었고 하스스톤을 하시던 분들이 섀도우버스나 유희왕으로 넘어가는 경우도 심심치 않게 보였죠. 그리고 리그 오브 레전드를 하시던 분들이 히오스로 넘어왔다는 것은 이젠 공공연한 팩트. <clears throat> 그런데 가끔 대체가 불가능한 게임들이 있죠. 월드플리퍼가 바로 대체제가 없는 게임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여기서 단점 나옵니다. 월드플리퍼는 운영상으로 최악의 게임이었어요. 원래 저도 월드플리퍼를 초반에 시작하려고 했다가 큰 사건이 터졌었거든요. 조금만 관심을 갖고 찾아보신 분들은 다 아실 족제비 사건입니다. 자세히 설명드리자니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간략하게 요약하자면 월드플리퍼는 6개의 속성이 있는데 상성을 다 씹어먹을 정도로 유독 강한 덱이 하나 있었습니다. 풍속성의 족제비 덱인데요. 해당 덱이 너무 강해서 오죽하면 뭐 덱을 연구해가면 늘 나오는 말이 그래서 족제비 덱보다 쌤? 이라는 질문이 나올 정도였다고 해요. 그럼 회사 입장에서는 당연히 너프를 시키든 아니면 다른 캐릭터를 버프시키든 해야 게임이 돌아가겠죠. 그래서 해당 덱의 핵심 장비들을 너프시켰어요. 여기까지만 들으면은 그냥 괜찮다 넘어갈 수 있어요. 문제는 너프 직전에 족제비 덱의 파츠인 캐릭터를 픽업으로 가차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쉽게 생각해서 필리아라는 캐릭이 있는데 얘가 족제비 덱 핵심이야. 근데 그 캐릭이 픽업이래요. 그럼 당연히 다 꼴박하고 뽑을 거 아니야, 그쵸? 그런데 지갑을 다 털어서 뽑았더니만 갑자기 며칠 뒤에 족제비 덱을 너프시킨대요. 이러면 빡치겠어요? 안 치겠어요? 거기까지만 가도 이미 민심은 나락인데 웃기게도 오픈한 지 한 달 정도 됐나? 그것도 안 됐나? 하는 시기에 크리스마스 한정 가차가 나옵니다. 아니 오픈한 지 한 달 정도 된 게임이 벌써부터 한정캐를 낸다? 이거 선 세게 넘는 거죠. 그때 대부분의 유저들이 치를 떨며 나갔고 월드플리퍼가 사실 망했다고 볼 정도로 이미지가 바닥을 쳤어요. 여기서 킬링 포인트가 월드플리퍼 1섭에는 패키지가 없어요.
월정액도 없고 그냥 효율성이고 뭐고 깡 과금을 해야 합니다. 그 와중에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게임이 한정가차를 달린다는데 기껏 필리아를 뽑았더니 족제비 덱을 너프시킨다? 이거 그냥 접으라는 거죠. 그 타이밍이 제가 월드플리퍼를 들어갈까 말까 고민하던 시기였거든요. 그리고 그 고민이 얼마 안 갔는데 한정가차가 이어서 또 나옵니다. 자, 월드플리퍼의 세 번째 단점. 지금 일섭이 650일 이벤트라고 뭐 버섯 650마리 잡는 스테이지가 있어요. 이거 뭐 300일, 500일 이럴 때마다 나오는 행사 같은 건데 아직 2년도 안 된 게임인 거죠. 그런 2년도 안 된 게임이 한정 캐릭이 최소 50개가 넘습니다. 자세히 안 세어봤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지만 최소가 50개가 넘어요. 정말 최소가. 그마저도 가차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한정캐만 말한 겁니다. 아니, 2년도 안 됐는데 50개가 넘어가면 격주에 하나씩 내도 이거보단 적어요. 출시한 지 2년 조금 넘은 명일방주가 현재 한정캐가 7명밖에 안 되는데도 욕을 먹는데 2년도 안 된 게임이 50개가 넘는다? 이거 진짜 문제거든요. 이렇게까지 한정캐가 많은 이유가 한 픽업에 심하면 한정캐가 4명이에요. 4명. 물론 다 최고 성급인 5성인 건 아니고 4성도 섞여있으니 그렇다 칠만한데 어지간해서는 한 픽업당 최소 2명이 한정캐인 겁니다. 가끔 이 말 하면 할배들이 그걸 다 뽑으려고 하니까 힘든 거 아니냐 하는데 제 입장으로서 말하자면 가차라는 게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이 기본이고 진짜 성능 좋은 캐릭이 너무 많아서 못 뽑으면 심각하게 꼽습니다. 아니 할배들요, 아직도 뷰시랑 백화 레지스가 없어서 고통받는 내 기분을 알아요? 아니 성능이라도 안 좋으면 모르겠는데 성능이 사기급인 캐릭이 너무 많습니다. 그나마 복각은 해주는데 복각하면서 다른 한정캐도 신규로 나오니 너무 힘들어요 솔직히. 미래시가 있다는 것은 뽑을 캐릭을 선택할 때 도움이 될 테니 글섭은 부담이 덜 하겠지만 그걸 감안하더라도 한정캐가 너무 많습니다. 와 진짜 완전 망게임이네, 그쵸? 근데 제가 이 영상을 왜 만들었을까요? 신나게 까려고? 하지 말라고? 아니요, 완전 꿀잼이라서 같이 하자고 만든 겁니다. 이렇게 기껏 단점을 다 말했는데도 같이 하자고 권할 만한 게 아까 말했듯이 대체제가 없는 게임입니다. 저런 최악의 운영을 거치고도 아직까지 잘 살아남아있는 이유가 그것 때문이겠죠? 그리고 다른 이유는 글섭은 운영이 개선될 것이라 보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단점인 족제비 사건은 이미 사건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기 때문에 안 뽑으면 그만이고 무엇보다 밸런스 문제로 초장부터 이미 무기가 너프된 상태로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고들 봅니다. 아, 그래도 필리아는 다른 덱에서도 쓰니 뽑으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 단점과 세 번째 단점이 모두 한정가차죠. 제가 위에서 언급을 안 한 부분이 있는데 월드플리퍼는 다른 게임들보다 최고 등급이 나올 확률이 약 2배 정도 높습니다. 명일방주는 2%, 원신 천장 포함 1.6%, 백야극광은 2%, 블라우카가 2.5%인가? 그 정도 될 거예요. 월드플리퍼는 무려 5%입니다. 과금 기준으로는 천장은 없지만 대신 정가가 있어서 사실상 천장이 있는 거나 다를 바 없기도 하고요. 심지어 쌓아둔 마일리지는 원하는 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당장 이번 픽업에서 다 써야 하는 그런 부담감도 없습니다. 다른 게임들과는 다르게 같은 캐릭터를 중복으로 뽑을 필요도 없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과금 구조가 개선될 거라는 기대를 하고 있는 게 일본 서버에는 없는 월정액과 패키지가 대만 서버에는 있기 때문이죠. 거기다 사이게임즈가 카카오에 맡긴 게임인 프리코네가 운영 부분에서 호평을 받았기 때문에 월드플리퍼의 유일한 단점인 운영 부분이 많이 개선될 것이라 기대하는 것입니다. 그럼 좀 상황 보다가 들어가도 되는 거 아닌가 하시는 분들, 나중에 하겠다가 안 먹히는 이유가 있어요. 대결 컨텐츠라도 있느냐? 아니요, 월드플리퍼는 순수 협동 게임입니다. 그래도 빨리 시작해야 좋은 이유가 일단 한정캐도 있는데 다른 것보다 이벤트 장비가 진짜 심각합니다. 제가 월드플리퍼를 도중에 들어왔는데 제일 꼬았던 게 무엇일까요? 한정캐 없는 거?
좀 꼽긴 해요. 근데 그건 별로 중요치 않습니다. 진짜 꼬운 건 장비예요, 장비. 월드 플리퍼는 6명의 캐릭터와 3개의 장비로 구성된 파티를 보내는 방식인데 캐릭터는 일종의 핸들이에요. 캐릭터 조합을 어떻게 짜느냐에 따라서 덱의 성격이 달라지거든요. 그럼 장비는 뭐냐? 엔진 같은 느낌이에요. 덱의 파워를 결정지어주거든요. 그래서 캐릭터가 없으면 대충 있는 캐릭이나 배포 캐릭으로 방향을 어떻게든 잡을 수 있어요. 장비만 있으면 어디로든 갈 수는 있거든. 근데 장비가 없다. 그러면 아무리 방향을 잘 잡아도 남들 몇십만씩 피해를 주는데 나는 몇천밖에 안 떠요. 그럼 클리어 타임이 느려지고 퀘스트 완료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그거 생각보다 많이 꼽습니다. 그렇다면 그 장비를 어떻게 구할까요? 그렇습니다. 장비 가챠! 가 아니라 이벤트를 열심히 깨기만 하면 장비를 줘요. 웃긴 게 대부분 이벤트 장비가 가챠 장비보다 훨씬 좋아. 그게 무슨 뜻이냐? 나중에 합류하면 그 좋은 장비를 몇 개나 놓치고 시작을 해야 한다는 거죠. 캐릭터? 비슷한 얘들이나 대체제가 있어요. 근데 장비가 없다? 아니, 방향 잘 잡으면 뭐합니까? 차가 출발을 못한대. 그러니 만약 게임을 해볼까 말까 고민 중이시라면 일단 무조건 해보시고 고민은 게임을 하면서 하세요. 이벤트 놓치면 그만큼 자신의 손해가 큽니다. 뭔가 첫 영상은 짧게 짧게 만들려고 했는데 계속 내용이 불어서 길어졌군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자면 월드 플리퍼는 굳이 따지자면 덱 빌딩 게임과 비슷합니다. 가장 비슷하다고 느꼈던 게임이 스토리카, 크루세이더 퀘스트가 있겠네요. 이 게임들의 특징이 뭐냐? 파티의 조합입니다. 여타 게임들은 대충 성급 높은 캐릭이나 딜 높은 캐릭만 쑤셔 넣으면 어떻게든 돌아가는 게임들이 많은데 스토리카나 크루세이더 퀘스트처럼 확실한 컨셉에 맞춰서 파티를 짜야만 굴러가는 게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컨셉 정말 많거든요? 버프도 되게 많아서 뭐 부유deck, 콤보deck, 초살deck, 파플deck, 심지어 아군이 죽으면 죽을수록 강해지는 관짝deck 같은 컨셉 잡기 좋은 덱도 있습니다. 이런 덱들을 짜보고 더욱 효율성 좋게 만들어보는 게 이 게임의 묘미인 셈이죠. 운영 방식은 뭐 크래시 피버랑 비슷해서 욕 좀 먹었지만 여튼 본인이 크루세이더 퀘스트나 스토리카 같은 게임을 좋아했다면, 그리고 레트로한 느낌을 제대로 살린 게임을 해보고 싶다면 함께 어디로 튈지 모르는 이세계 플립 액션 게임 월드플리퍼 한번 해봅시다.